네. 우리가 이제 찬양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려져가지고 그러면 보람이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우리 이제 우리 때문에 예수 안 믿던 사람도 예수님을 안 믿던 사람도 믿고 하나님을 멀리했던 사람들도 다시 돌아올 수 있게 제가 하려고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예. 맞아요. 예. 아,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열심히 이제 용기를 얻어가지고 못하는 거지만은 열심히
네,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연습도 하고 연습도 하고 막 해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
예. 아, 할렐루야.
<laughs> 음은 맞잖아요 부르는데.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서 나는 여기서 내가 찬양을 잘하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잘하고 원래 예수를 믿던 사람 같으면은 인기 없어요.
아, 예. 예, 예. 예, 예.
여기 안 봐요.
예, 예.
근데 뭐냐면 이런 거 보면서 이런 거 보고 처음으로 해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일요일마다 교회 가서 찬양을 많이 배워.
같이 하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요. 예. 아이고, 아이고.
거기 가서 막 그냥 목이 터지라고 막 불러요.
어, 아이고, 할렐루야.
저 일요일 날은 저기 포천에 은혜다운 교회 가가지고 여기 선교사님하고 같이 가가지고 거기서 마음 놓고 막 불러.
예, 예, 예. 예. 아, 오케이.
그래가지고 많이 배워가지고 여기 찬송가 있는 거 다 불러보려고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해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으로 이제 또 될려는지 모르잖아요.
예. 예.
많이 배워가지고.
진짜 존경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게 열심히 함으로써
예.
저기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니까 나의 등 뒤에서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나님이 들으시라고 우리한테 응답을 주라고 하나님 찾는 거예요.
아,
내가 찬양하는 게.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최민호 성도님한테도 이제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예요, 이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할렐루야.